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손입니다. 오늘은 이 요즘 가장 핫한 종목이죠. 이 코스닥 1위를 차지하며 지금 에코프로비엠과 그리고 이 알테오젠과 일각을 다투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 1위를 일각을 다투고 있는 이 두 종목 중에 오늘은 알테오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알테오젠 요즘 굉장히 핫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실 텐데요. 이 단순히 오늘 이 두 종목을 비교하기보다는 현재 이 코스닥 시장에서 지금 대세가 제약 바이오냐 아니면 2차전지 섹터냐, 현재 이거를 알 수 있는 상황인데요. 실질적으로 업황을 보면은 지금 2차전지보다는 이 제약 바이오 쪽으로 많이 상승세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 이유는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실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수혜주로 2차전지도 물론 수혜를 받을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이 제약 바이오 쪽으로 강세가 나온다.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바이오시밀러도 많이 특허권이 만료되는 시기도 도래했고요. 게다가 지금 미국 FDA 유한양행의 승인을 받았고, 그 삼성로직스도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제약바이오가 좀 강세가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서, 오늘 영상은 이 알테오젠에 대한 주주분들 뿐만 아니라 지금 투자자들 전부 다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이 알테오젠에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과연 이 상승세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그리고 알테오젠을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서 더 상승하는 이 수익을 먹어야 되는 건지 아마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오늘 어떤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되는지 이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차트 분석과 이슈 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한번 정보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를 먼저 보시면요. 지금 차트가 좀 어마어마합니다. 차트가 좀 어마어마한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5만원대 라인에서부터 지금 32만 5천원까지 이렇게 지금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지금 이 흐름을 보면 대충 이 차트를 좀 분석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요렇게 지금 쐐기 형태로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쐐기 형태로 올라오고 있는데, 사실 이 그림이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천국의 계단처럼 이렇게 올라가서 위로 쏘는 경우도 있지만, 교과서적인 흐름이라고 하면 이런 쐐기형 형태는 급락이거든요. 근데 이 급락이 여기서 바로 나올지 아니면 한번 돌파하고 나서 나올지, 이제 요게 중요한 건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신규 매수자분들한테는 지금 자리가 그렇게 손익비가 좋은 자리는 아니고요. 물론 단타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런 자리 아주 단타 치기 굉장히 이제 짜릿짜릿한 자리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돌파를 해서 이게 정말 천국의 계단이 될지 아니면 이 쐐기 형태를 마지막 피날레를 급락으로 보여줄지, 이거는 제가 좀 더 뒤에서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총 1위를 탈환을 하고 지금 에코프로비엠한테 최근에 내주는 것 같았지만 다시 한 번 더 이 알테오젠이 코스닥 1위가 됐죠. 그래서 이 수렴 패턴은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공부하신 분들은 알 겁니다. 이런 패턴들은 떨어지는 게 가장 교과서적이지만 이게 세력들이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서 개미들한테 바로 교과서적으로 움직이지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그냥 그대로 상승해 버린다? 그건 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 개미들이 아마 많이 타 있을 거예요. 이 세력들이 여기서 올려버리면 개미들한테 이제 수익을 다 떠먹여 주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이 고점을 돌파해도 이 개미들이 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량을 다 던집니다. 나중에는. 이렇게 되면 세력들의 손해도 크고 세력들이 돈을 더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은 한번 털고 올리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이거는 이제 대응으로서 우리가 좀 점쳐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현재까지 상황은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이 실시간으로 뭐 알테오젠이든 뭐 에코프로비엠이든 그다음 기타 여러 가지 종목들, 뭐 블루엠텍이든 요즘 많이 이슈죠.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계속 분석을 올려드리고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차트를 24시간 봐요. 그러니까 말이 24시간이지 이제 장이 끝날 때까지 보는데, 그럼 그 안에서 이제 수많은 종목들이 있을 텐데 제가 이거를 다 체크를 해서 단타로 조금 먹을 수 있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텔레그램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돼 있냐면은, 제가 9월 2일 날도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 최근에 살짝 반등 나왔었죠. 그것도 17만 1,000원에 들어가서 18만 원에 엑시트해서 한 5% 정도 수익을 봤고요. 그리고 오늘은 블루엠텍으로 19만 9천원에 19,900원에 들어가서 21,100원 엑시트 해가지고 6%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낼 수 있는 이유가 저는 기본적으로 이 기술적 분석을 우선순위로 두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봤을 때 먹을 구간들을 저는 다 체크를 해놓고, 뭐 수급이 많이 들어오든 사실은 수급이 많이 안 들어오든 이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문제고, 저는 순간순간에 이 기술적 분석을 해서 이렇게 자리를 보고 구독자분들한테 텔레그램으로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근데 저희 텔레그램은 지금은 비공개로 돌려놨어요. 그 이유가 제가 이거를 무료로 다 공개로 돌려놨더니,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공개로 다 돌려놨는데요. 그 이유가 이걸 제가 무료로 다 링크로 올려놨더니 뭐 광고하시는 분이나 홍보하는 분들이 하도 많이 들어와가지고 비공개로 바꿔놨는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가 매일매일 시황 체크해드리고 이 텔레그램에 그냥 이거 뭐 조건 없습니다. 무료고요. 뭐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링크 타고 들어오면 되는 건데 링크만 제가 보내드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번호로 R이라고 그냥 한 글자만 올려주십시오. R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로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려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제가 장 끝날 때까지 차트만 보고 있으니까 먹을 수 있는 자리들 나오면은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 좋겠고, 최근에 한국가스공사도 여기서 37,000원 라인에서 제가 텔레그램으로 보내드렸거든요. 이것도 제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기 지지구간 찾은 거고, 뭐 거래량 여기 매물대 보고 나서 정밀하게 분석해서 한 거라 이때는 저희가 41% 이거 다 먹었습니다. 여기 매물대까지 올라갈 거 예상해서 다 먹었고, 지금 여기도 쐐기형으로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또 이런 분석을 통해서 제가 다 올려드린 거니까 위에 번호로 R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냥 무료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바쁘신 분들은 지금 알테오젠은 제가 차트 분석을 그냥 간단히만 해드렸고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슈 체크도 아직 안 했거든요. 근데 바쁘신 분들은 지금 뭐 영상 굳이 끝까지 안 보셔도 되고요. 이 알테오젠 시나리오 전략을 제가 공략집 만들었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신규 매수자나 기존 매수자분들을 위해서 신규 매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매수 타점, 그 다음에 exit하는 매도 타점, 그리고 기존 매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물타기, 물려 계신 분 있을 수 있잖아요. 물타기 자리나 그다음 불타기 자리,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불타기 자리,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각각 만들었거든요. 보통 이 시나리오 안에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 번호로 R이라고 보내주시면 아까 텔레그램 링크랑 이 알테오젠 이 전략 자료 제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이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알테오젠의 이슈 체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도대체 너 언제까지 오를 거냐, 언제까지 지속될 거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1차적으로 알테오젠의 호재는 이 히알루로니다제가 아시죠? 발음하기도 힘든데 이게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이 정맥주사 약물을 이 피하주사로 전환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 미국에서는 이제 물질 특허에 대한 결정을 받았고요. 올해만 해도 이 기술료로 해서 한 900억 정도 지금 수치하고 성장한 상태입니다. 이러니 이 주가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주된 상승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머크인데요. 이 머크와의 독점 계약인데 이 머크는 SC 제형에 대한 임상 3상을 실패를 했습니다. 실패를 해서 이 알테오젠의 이제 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상태고, 그리고 키트루다 아시죠? 여기서 블록버스터 약물에 대한 굉장히 이제 조단위 매출을 이뤄낸 이 약물에 대한 매출의 5% 수준의 로열티를 요구한 것으로 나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앞으로 엄청난 더 큰 매출을 이뤄내고 수익을 가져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머크와의 독점 계약으로 SC 제형에 대한 기술을 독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졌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기업 가치는 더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히알루로니다제, 이것도 지금 미국에서 아까 물질 특허 결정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세계적으로 이제 기술력 부분에서는 관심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이런 러브콜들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이제 항체 약물 접합체죠. 이 ADC에 대한 이런 이슈도 있었는데요. 연초부터 기대했던 이 알테오젠의 이 피하 주사 제형으로 지금 개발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고요. 만약에 이 기술이 이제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현재 목표가인 40만 원은 저는 충분히 넘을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뿐만 아니라 이 알테오젠의 신약 후보질에서 이 최근 임상 자체에 대한 데이터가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 FDA 승인, 최근에 유한양행 FDA 승인 받으면서 지금 달나라로 올라갔죠. 이 알테오젠도 지금도 달나라지만 이 FDA 승인을 받으면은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이 32만 5천 원인데 이게 40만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지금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최저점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그냥 올라갈지 떨어지고 올라갈지 올라오고 떨어질지는 제가 텔레그램이랑 그리고 아까 그 매수매도 전략지 공략집 있죠? 그 자료에서 제가 다 올려놨으니까 세 가지 시나리오씩 다 올려놨으니까 그거 받아가시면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다 나와 있으니 위에 번호로 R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미국에서 이 약가 인하에 대한 정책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약가 인하에 대한 압박이 커지면서 이 제약사들에 대한 비용 절감이 이 가능한 대안을 지금 찾도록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의 제형 이 변경 플랫폼 기술은 이 정맥 주사를 이 피하 주사로 변경해 약가를 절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공하고 있으며, 이 글로벌 제약사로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기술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이 기술 자체가 굉장히 지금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알테오젠이 지금 이 달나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굵직한 호재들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뭐 2차 전지도 물론 중요한 성장 산업이지만 이 제약바이오가 앞으로 1년 동안은 제가 볼 때는 달나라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코스닥 1위 자리는 놓치지 않을 것 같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23년도부터 33년도까지 거의 10년가량은 이 바이오시밀러라고 해서 이 특허권이 만료되는 의약품들이 지금 나오는데 이게 거의 블록버스터급 약품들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조단위 매출을 내는 이런 약품들이 풀렸는데 이게 만약에 풀린다라고 하면은 들이나게 이제 제약바이오 회사들이 달라붙겠죠. 그렇기 때문에 거진 한 1년간은 뭐 앞으로 9년 더 있겠지만 1년간은 저는 무조건 제약바이오는 지금보다 더 큰 시장으로 발전할 거라고 보고 있고, 그와 맞물려서 지금 좋은 게 뭐냐면 이제 금리죠. 금리 인하. 이제 9월달, 이번 달입니다. 이번 달에 이제 금리 인하 발표가 있어요. 물론 금리 인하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거의 90% 금리 인하는 될 건데, 중요한 거는 이게 50bp 금리 인하가 되냐 아니면 25bp 금리 인하가 되냐 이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1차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그 다음은 저는 50bp로 내려가면서 지금보다 더 큰 이 폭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이 제약바이오 수혜주가 왜 되냐? 지금 금리 인하되면 수혜주로 지금 제약바이오가 두말하면 입 아프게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게 왜 나오냐면 결국에는 이제 신약을 개발하고 임상을 실험하고 그 다음에 글로벌 마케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 이런 일련의 과정 중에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특히 개발하고 이제 뭐 임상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되면 보통 회사들이 이제 부채를 안고 시작을 해요. 근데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자가 나가는데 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이자 부담이 줄어들고 당연히 기업에 대한 재무가 좋아지겠죠. 그럼 이 이자가 떨어진 만큼 이 차액분에 대한 걸 고스란히 투자로 들어갈 거고, 투자로 들어가지 않는다 한들 이게 그냥 회사에 대한 이익으로 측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지표가 금리 인하는 가리키고 있고, 게다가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증시 상황은 당연히 좋아질 거고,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수혜주로 제약바이오가 1순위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중복되기 때문에 앞으로 제약바이오는 더 커질 거고, 거기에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이 바이오시밀러 이게 이제 특허권이 만료돼서 더 크게 될 거고, 게다가 알테오젠의 기술력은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도 FDA 승인을 지금 예정 중인 거고, 지금 뭐 유한양행부터 HLB부터 우리나라 제약사들이 미국에서 지금 인정을 받고 있어서 이 알테오젠 또한 이 코스닥 1위 선두 회사로 저는 지금보다 더 큰 시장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또 하나 선물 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아까 이 알테오젠에 대한 이 전략 공략지 보내드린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텔레그램 링크로 이런 종목 말고도 매일매일 단타로라도 먹을 수 있는 종목 같은 거 올려드리거든요. 제가 장 끝날 때까지 차트 보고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비공개 링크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링크 드리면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거 무료예요. 뭐 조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목 선별하는 방법, 이 상승하는 종목 패턴과 변곡점, 그 다음에 매도 전략까지 종목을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변곡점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마지막 exit까지 이 일련의 과정을 제가 여기다 다 노하우를 녹인 거거든요. 또 요것만 보시면 이거는 이제 스스로 공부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 거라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고 그냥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 PDF 자료를 보고 이렇게 자기가 매매해서 저한테 감사하다고 이렇게 문자 주신 거고요. 제가 따로 뭐 리딩을 하거나 뭐 당연히 리딩 안 하지만 제 종목을 알려드리거나 이렇게 해드린 건 아니고 스스로 공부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분도 이수화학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셨죠. 그래서 그 자료를 보시면 스스로 공부할 수 있게끔 제가 공부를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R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또는 뭐 두 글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뭐 알테든 알테오젠이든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 이 알테오젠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뭐 신규 매수자, 기존 매수자들에 대한 투자 전략과 그다음 exit하는 매도 전략까지 보내드릴 거고, 그다음 텔레그램 링크, 그다음에 주식 종목 찾는 법, 뭐 주도주 찾는 방법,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 찾는 법, 요거까지 같이 세 가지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이거 나중에 저 힘들어서 이렇게 보내드리지도 못하니까 지금 기회 있으실 때 문자로 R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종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